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싶은 손꼭 맘꼭의 꼭이 아빠입니다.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태양신을 숭배하는 한 인디언 마을에 낮보다 밤을, 태양보다 달을 더 좋아했던 아름다운 여인 로즈가 살고 있었습니다. 추장의 아들을 사랑했던 그녀는 안타깝게도 그와 결혼하지 못했고 그를 그리워하며 기다리다가 꽃이 되었다고 하는 전설이 있는 바로 달맞이 꽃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는 어둠 속에서야 비로소 눈을 뜨는 신비로운 존재, 이 달맞이 꽃의 찰나의 숨결 속에서 지친 우리 삶에 건네는 고요한 위로를 찾아보겠습니다. 밤에만 핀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달맞이 꽃의 꽃말은 말없는 사랑, 기다림, 밤의 요정, 소원, 마법입니다. 달맞이 꽃의 꽃말인 말없는 사랑은 두 가지 의미로 다가옵니다. 하나는 가슴앓이처럼 말 못하는 일방적인 사랑이죠. 상사병이나 짝사랑이 모두 여기에 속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묵묵히 잠잠히 전하는 사랑이 되기도 합니다. 표현하지 않는 사랑이 과연 사랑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신이 아닌 이상 내 마음을 알 수는 없으니까요. 굳이 사랑한다는 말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애정이 담긴 말이나 따뜻한 눈빛, 다정한 표정, 배려하는 행동으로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읽은 책의 내용이 기억이 납니다. 한 부부가 기차를 타고 목적지로 가면서 남편이 아내의 손을 꼭 잡고 갔다는 내용입니다. 다른 것은 기억이 없는데 이 부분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남편은 6.25 때 전사를 하시고 결국 어린 자녀를 홀로 키우며 평생을 살아갔다는 그런 아내에 대한 내용이었죠. 이 내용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슬픈가요? 아니면 따스한가요? 저는 마음이 따스하다, 남편의 정이 느껴진다, 이런 느낌입니다. 남편의 마음을 담아서 그 손의 온기가 그녀에게 전달되었고 그 온기가 그녀를 평생 자녀를 키우며 홀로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었을 겁니다. 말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손만 꼭 잡아줬을 뿐입니다. 당시의 시대상을 생각하면 말을 하지 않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당시는 가부장적인 사회였잖아요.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굳이 말로 안 해도 여러 형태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달맞이꽃의 또 다른 꽃말은 기다림입니다. 사랑하면 기다릴 수 있고 무엇인가 간절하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결국 우리에게 어떤 결실을 안겨주죠. 농부가 씨를 뿌리고 비를 기다려 가을에 수확을 얻는 것처럼 달맞이꽃은 한낮의 태양빛을 견디며 밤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급함, 호기심, 두려움 때문에 기다리지 못해 손해를 볼 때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가 바로 그리스 신화의 판도라의 상자일 겁니다. 제우스가 절대 열지 말라고 경고한 상자였지만 그녀는 참을 수 없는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상자를 열어버렸죠. 그 속에서 온갖 질병과 재앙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때로는 즉시 처리하기보다 잠시만 더 기다려보는 것이 훨씬 유리할 때가 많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달맞이꽃은 밤마다 피어나는 황홀경을 위해 낮 시간 내내 에너지를 응축합니다. 튼튼하게 뻗어오르는 줄기와 아직 봉인된 꽃망울은 마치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우리 내면의 깊은 성장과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상징합니다. 자연의 신비는 기다림이다 라는 어떤 저명한 학자의 말처럼 죽은 것 같던 것들이 기다림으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길고 막막한 어둠의 터널을 지나야 하지만 달맞이 꽃이 밤이 깊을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것처럼 그 기다림의 시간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좌절 내성을 키운다고 생각하고 견디면 어떨까요? 단순히 견디는 것을 넘어서 힘든 순간에도 무너지지 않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노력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조용히 꽃망울을 맺는 달맞이 꽃처럼 우리도 보이지 않는 노력을 통해 언젠가 찬란하게 피어날 그 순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다림의 미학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을 쫓기보다 꾸준히 자신을 믿고 다듬어가는 시간이 결국 우리를 더욱 견고하고 아름답게 만들며 언젠가 가장 눈부신 모습으로 피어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밤의 어둠 속에서 묵묵히 기다리다 비로소 찬란한 빛을 발하는 달맞이 꽃처럼 우리의 삶도 가장 힘들고 어려운 환경일 때 희망의 등불을 찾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지치고 고단할 때 잠시 걸음을 멈추고 달맞이 꽃처럼 고요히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우리 안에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피어날 수 있는 강인함과 고유한 아름다움이 숨쉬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말을 한다고 해서 환경이 달라지진 않지만 환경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손을 꼭 잡아주고 마음도 꼭 잡아주는 손꼭 맘꼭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변치 않는 메시지입니다. 이 영상에 따뜻한 감동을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손을 잡아주시고 삶 속의 기다림이나 희망에 대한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울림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손꼭 맘꼭의 꼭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